33 갑술생 이분들은 금전, 직장, 사업, 이혼이 다 들어오셔가지고 상당히 좋네요. 좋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업하신 분들 확장하지 마시고 기존에 있던 거 유지하시면 장사가 좀 더 잘 될 것이고, 이전은 절대 하면 안 돼. 이전하면 힘들어질 수가 있어. 직장 다니면서 투자하는 거 그것도 괜찮고 하면은 돈을 좀 많이 버시겠네. 돈복이 들어와 있어. 돈이 많이 들어와 있어. 직장 생활도 무난하게 잘 넘어가고 친구들, 직장 동료 그런 분들께서 서로 도와주려고 하는데 도움을 받기 싫어해. 나 혼자 이렇게 하려고 하는 성격이 좀 있어요. 받으시면 돼요. 연애를 들어서 결혼도 하시겠네. 결혼하신 분 같은 경우는 아이도 생겨요. 그리고 45 임술생 이분들께서는 이동수가 좀 있으세요. 이동수가 있어가지고 스카우트 제의나 아니면 뭐 승진 가셔도 좋고 직장에서 그냥 있어도 둘 다 괜찮다. 건강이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건강 체크 확실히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그리고 가정의 불화가 좀 많이 생겨. 내가 좀 자존심 구겨서라도 미안하다. 그러니까 그런 말 한마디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자, 57세 경술생 이분들께서는 혼자 다 하려고 그래, 모든 걸. 내년에는 지인들 도움도 많이 받을 거예요. 내년에는 좀 트이고 막혔던 금전운이 좀 뚫린다. 그리고 문서운도 가지고 계셔. 그리고 이분들께서는 건강이 안 좋아. 그러니까 병원 가셔가지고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고집 부리지 말고. 그러다 큰일 나요. 가정운 같은 경우 이분들께서는 아이들 위해서 사는 거야. 아이들 보면서. 아이들밖에 없어. 그리고 69세 투자했던 돈이 들어온다. 묵혀놓던 돈이 들어온다. 그게 목돈이 돼서 들어온다. 이렇게 나옵니다. 건강상 큰 문제는 없는데 잔병 치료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아프면은 병원 가세요. 내년에는 새 식구가 들어오면서 가정의 불화가 싹 없어져요. 내년에 새 식구 잘 맞이하길 빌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 띠별 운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